오늘은 칠월 구일 우리가 금요일 어, 새벽 기도회로 나오셔서 백사십사 편 시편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백사십사 편 읽으셨는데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예, 앞부분에서는 자기 인생을 쭈르륵 회고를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가 인생의 이런저런 어려운 시간들을 지켜주셨던 것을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십이 절 이하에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복 주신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고 감사하는 그런 시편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앞부분을 보면 다윗이 자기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고 있는데 사 절 한번 같이 보시죠. 사 절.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음이니라. 우리 사람의 인생이 돌아보면 헛것 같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돌아보면 없다. 그리고 그림자 같다. 같은 말이죠. 그림자 같죠? 그림자, 그림자 요새 해가 좋으니까 낮에 보면 그림자가 있잖아요. 그런데 참 그림자가 있는데 그림자가 분명히 눈에는 보이, 어슬렁어슬렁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는데, 그런데 해가 이렇게 지면 안 보이잖아요. 이제 그림자가 사라져 버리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을 이렇게 돌아보면 우리가 육십 년 살건 칠십 년 살건 요새 유행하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구구팔팔 이삼사가 요새 유행하, 유행하는 말이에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앓고 사 죽는다. <laughs> 그래서 구구팔팔 이삼사. 요새, 요새 사람들의 소, 소원이 구구팔팔 이삼사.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만 앓고 사 죽는다. 그런데 구구팔팔 이삼사 좋은 말인데, 그런데 이제 그거는, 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영원한 세상이 없다는 것을 전제하고 그렇게 그냥 내가 이, 삼 일 앓고 죽으면 끝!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없다. 그 생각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살아있는 게 다니까 할 수 있으면 구십구 세까지 좀 오래 살고 그 사는 동안에 내가 아프지 않고 정말 팔팔하게 건강하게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마지막에 이제 죽긴 죽어야 되니까 예, 죽을 때는 그냥 한 이, 삼 일만 잠깐 병원에 가든지 뭐 집에서 누워있다가 그냥 탁 깨끗하게 가면 좋겠다. 그러면 끝이다. 이제 요건데 <laughs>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 땅은 오늘 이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이 땅은 헛것 같고 그림자 같은 것이고 진짜는 우리 앞에 그 다음에 있다. 이걸 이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잖아요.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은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우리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이 땅은 헛것 같고 그림자 같고 이게 영원한 곳이 아니고 우리가 진짜 살 곳, 영원히 살 곳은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그렇게 자기 인생이 그렇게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을 말하면서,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헛것 같고 그림자 같지만 그렇다고 이 땅이 무의미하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그런 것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항상 우리가 영원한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십오 절 보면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다. 그리고 그러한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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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주신다. 십이 절부터 보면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고, 우리 자, 다윗이 많잖아요. 아들들이. 왕이어서 예, 부인도 많았고 그래서 아들들이 많았잖아요. 아들들은 장성한 나무 같고 딸들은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과 같고 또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고 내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고. 어, 다윗이 살던 시절은 농사 짓고 소치고 양치는 거가 다 있던 시절이잖아요. 지금처럼 뭐 공장이 많고 공장에서 뭐 물건 만들고 뭐 그런 시절이 아니어서 그 시절에 경제생활이라는 거는 곳간에 양식이 곡식이 많고, 우리나라도 뭐 한 칠십 년, 육십 년 전에는 그랬잖아요. 우리나라도 뭐 칠십 년, 천구백칠십 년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까지만 해도 그랬잖아요. 그냥 어, 약, 양식이 많고 그 다음에 시골 사람들은 소 <laughs> 그 시절에는 소 하나, 소 한 필만 있어도 아주 그냥 그 예, 농촌에서는 부잣집이라고 하잖아요. 막 소 있고 돼지 있고 하면. 그러니까 그 시절이 이제 불과 얼마 전인데 다윗 시절은 뭐 백곡이 많고 그 다음에 양이 많고 소가 많고 그 다음에 십사 절 보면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소의 등, 등에 이것저것 이렇게 실을 것이 많고, 그리고 나서 또 우리가 싸우러 나가거나 막으러 나가거나 그 시절에는 뭐 툭하면 전쟁하는 시절이니까 그런 일이 없는 그러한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이러한 복을 주신다 고백을 하고 있는데, 다윗의 고백이 다윗 시대에는 이렇게 나타났지만 우리 시대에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을 예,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예, 얼마 전에 우리가 감사 리스트 제목도 했지만 가만히 보면 그 복이, 우리가 생각하는 복이 그냥 눈에 보이는 복만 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예. 제가 이렇게 분당을 다닐 때는 항상 서울대학병원 앞에 이렇게 지나가면 그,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 우리도 동백에 세브란스 병원 잘 짓잖아요. 저도 전에 한번 우리 애가 배 아프다고 해서 한번 거기 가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둘째가 너무 좋은 거예요, 병원이. <laughs> 아빠 병원이 너무 좋아요. 호텔보다도 더 좋아요. 깨끗하잖아요. 그거 새로 지어가지고 그냥. 그러면서 야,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 좋겠다고. 그냥 이렇게 삐까번쩍하고 건물이 깨끗하고 정말 좋겠어요. 그렇게 말하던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 분당의 서울대학병원도 보면 그 옆에 새로 큰 건물 또 졌잖아요. 암, 암센터, 내시경센터. 여기도 세브란스 병원 짓고. 그래서 가는 데마다 병원들을 그렇게 크게 삐까번쩍 짓는 걸 보면서, 예, 참 아픈 사람이 많다는 거죠, 사실은. 그걸 보면. 그러니까 병원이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서 병원들을 새로 크게 짓는다는 거는 그 병원이 돈을 버는 게 뭐겠어요? 병원이 돈 버는 거는 결국은 아픈 사람이 많이 와가지고 그 아픈 사람이 와가지고 거기다 돈을 어, 이렇게 치료비를 내고 이렇게 수술비를 내고 그 돈을 병원이 다 이렇게 벌어서 이렇게 건물들을 삐까번쩍 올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픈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아프지 않고 병원에다가 돈을 뭐 그냥 몇백씩 갖다 주지 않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거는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이잖아요. 돌아보면. 그쵸? 권사님들 생각해 보세요. 예. 내가 이렇게 새벽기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사실은. <laughs> 그런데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오셔서 이렇게 코로나 시절, 뭐 또 델타, 코로나 델타는 뭐 스치기만 해도 걸린다는데, 그러한 시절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와서 새벽마다 나와서 예배하는 거, 병원에다가 우리가 그냥 병원비를 몇백씩 갖다가 몇천씩 갖다 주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 사실은 내가 돈을 벌어서, 돈을 벌어서만이 축복이 아니고 <laughs> 그것도 복이죠. 복이긴 하지만, 그러나 내가 밖에 나가지 않게 이렇게 하나님이 다 이렇게 쓸데없는 돈으로 나가지 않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사는 것도 사실은 큰 복인데, 오늘 다윗이 한 절 한 절 말하는 복이 사실은 구석구석 그냥 세세한 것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정말 돌아보면 얼마나 그게 감사한지, 예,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에게는 복을 주신다. 이렇게 분명히 약속을 하고 있어요. 바닥에는 우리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살아가시는데, 오늘 이 시편 백사십사 편이 말하는 것과 같이 정말 구석구석 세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의 삶에 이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다윗대로 이렇게 복을 받았고, 우리는 또 우리 시대의 복을, 다윗은 옛날 그 시대의 복을 받았고 우리는 우리 시대의 복을 받아가지고 사실 얼마나 감사한지.
예, 얼마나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살아가면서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우리 인생에도 이런 축복과 은혜가 늘 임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